안녕하세요. 스타영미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제가 밀양시 단장면 여기 고래리라는 마을에 정말 첩첩산중 아주 꼴짜기 너무나 너무나 공기 좋고 전망이 좋은 소형주택입니다. 집이 두 채가 있는 매물인데요. 각각 한 채씩도 매매가 가능한 매물입니다. 여기 주택의 뒤쪽에 보시면 이렇게 산이 뺑 돌아가면서 있는데요. 이 뒤쪽에도 지금 전원주택이 한 열 채 이상 뭐 지금 들어올 예정에 있다고 하십니다. 그러면 전원단지가 되겠고요. 도로는 산길을 오지만 승용차 한 대가 다 다닐 수 있는 그런 도로가 있고요. 주차는 여기 포장되어 있는 이쪽 부분에 주차가 가능하고요. 전체 토지의 면적은 백팔십 평인데 만약에 한 분이 다 사시면 뭐 집이 두 채 있는 거 다 하시면 되는데요. 만약에 따로따로 이렇게 매매가 된다면 반씩 해서 구십 평, 구십 평 해서 토지는 하고요. 주택은 대장상에는 어, 열다섯 평씩 되어 있는데 그 점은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첫 번째 보이는 집은 주차는 여기 포장되어 있는 이쪽 부분에 포-, 주차가 가능하게 되어 있고, 분할해서 매매한다면 안쪽에 들어가는 집은 이쪽 자갈 깔아놓은 이쪽에 주차를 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 수 있게 앞쪽으로 도로를 내어주는 조건입니다. 어, 먼저 여기 평상이 있는데요. 평상 위에 있는 이 소나무가 너무 멋있게 보이는 이런 부분이 있고요. 이 뒤쪽 부분에는 어, 석축이 튼튼하게 잘 쌓여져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여기 뒤쪽에 수도가 보이고요. 주택은 이렇게 경량 철골 구조로 지어져 있는 주택인데요. 뒤쪽 부분이고요. 자, 여기 평상, 여기 소나무, 이 그늘 아래 서시면 이 자체가 지금 시원한 곳입니다. 아주 여름에, 한여름에 시원하게 지내실 수 있다고 얘기하시고, 어, 그리고 이 바위 한번 보세요. 천연 자연석, 이게 앉아 놓을 수 있는 테이블이고 의자입니다. 이 부분도 아주 멋있어 보이고요. 그리고 여기는 문이 있는데 주택에서 바로 이렇게 드나들 수 있는 문이 있습니다. 이 부분은 안쪽에 가서 다시 보여드릴게요. 자, 요렇게 또 비가림해서 창고처럼 설 수 있는 이런 공간이 있고요.
자, 집 앞쪽으로 보이는 전망입니다. 이 산의 전망을 볼 수 있는 집인데 뭐 이 경치가 아주 좋고 좋습니다. 여기 야외 테이블이 있고요. 또 수도가 있고 풀 같은 거 안 뽑으려고 자갈을 다 깔아놨고요. 안쪽 경계 부분은 여기 석축이 쌓여져 있는 이쪽이 앞쪽이 경계 부분인데요. 여기, 어, 주인분의 말로는 앞, 아래쪽에 보이는 땅이 있, 보이시죠? 텃밭이 필요하시면 이쪽 부분에 얼마든지 텃밭을 할 수 있게 해주신다고 하니까 뭐 텃밭 필요하신 분은 또 이쪽에 이용하실 수가 있겠고요. 자, 여기 울타리 쪽 앞, 어, 여기 앞쪽에는 또 화단처럼 이런 나무들을 심어 두셨고요. 자, 첫 번째 집의 모습입니다. 요런 게 지어져 있고요. 어, 앞쪽에 데크 공간이 있고요. 자, 한번 볼게요. 자, 첫 번째 집의 여기 안쪽의 모습인데요. 자, 여기 마당에서 여기 문으로 들어오시면요. 넓은 놀 수 있는 이 공간을 잘 만들어 놨습니다. 어, 손님들 오시면 여기 뭐 평상처럼 크게 만들어 놨는데요. 여기서 앉아서 놀고 하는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게 만들어 놨고요. 그래서 좀 넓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. 어, 현관문은 이쪽에 있습니다. 여기 키 큰 신발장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중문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들어오시면 오른쪽입니다. 오른쪽에 방이 있는데요. 이 집은 전체가 편백나무 마감으로 다 되어 있는 웰빙 집입니다. 창문이 있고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으로도 창문이 있고요. 아까 마루 공간 있는 쪽으로 이 문 열고 나가면 바로 나가실 수도 있게 높이를 맞춰놨네요. 자, 여기 첫 번째 방 보셨고요. 들어왔던 현관 쪽입니다. 그리고 이쪽은 화장실의 공간이고요. 화장실도 환기되는 창도 있고 샤워기, 변기, 세면기 다 있습니다. 자, 안쪽은요, 주방의 공간인데요. 여기 싱크대는 상, 하부장 톤을 다르게 해서 일자형으로 되어 있고 인덕션 설치되어 있습니다.
여기 불이 지금 안 들어와서 조금 어둡게 보이실 수 있는데요. 거실의 공간입니다. 거실은 앞쪽에 창으로 보시면 이제 산의 전망, mountain view가 너무 좋아요. 앞쪽에 전망을 훤하게 볼 수가 있는 이런 위치이고요. 여기 데크 공간으로도 바로 나가실 수가 있습니다. 거실과 주방의 일체형, 이런 소형 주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주말용 주택으로 이용하시기 좋게 딱 만들어 놨습니다. 자, 여기는 다용도실이고요. 뭐 세탁기 꼽을 수 있게 수도가 다 잘 되어 있고, 이 문은 아까 밖에서 들어올 때 열어봤던 문이고요. 여기 창문도 있습니다. 이렇게 다용도실까지 갖춰져 있고요. 어, 막 공기 좋은 첩첩 산중에서 요양하실 분도 좋습니다. 앞에 계시던 분은 어, 폐암이셨는데 뭐 여기서 완치돼서 나가셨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시네요. 자, 여기 첫 번째 이 집은 보셨고요. 자, 이쪽에 두 번째 집이 있습니다. 자, 여기 또 공간이 있고 두 번째 집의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. 모양 똑같습니다. 안에 구조도 똑같은데 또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마당은 다 이런 돌멩이를 다 깔아놨고요. 자, 여기도 앞쪽에 오시면 여기 마당에 수도가 있습니다. 그리고 쉴 수 있는 여기 정자도 있는데요. 여기 정자는 어, 땅은 요 아래쪽 땅 위쪽에 정자를 지어놨는데 사용은 여기 집에서 사용을 하는 정자가 이렇게 있고요. 여기 원탁으로 만든 이런 테이블도 있고 여기서 앉아서 쉬어도 또 신선노름일 것 같네요. 자, 요 두 번째 집의 모습이고요. 경계는 여기 돌멩이 있는 데까지인데 옆에 또 이렇게 뭐 텃밭으로 좀 사용할 수 있게 뭐 다른 땅도 이렇게 관리하시려면 하실 수 있어요. 자, 여기도 비가림해서 뭐 운동기구나 뭐 이렇게 자전거 놓고 운동할 수 있게 이렇게도 만들어 두셨는데 오시는 분 그거에 따라서 뭐 다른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될 것 같고요. 자, 여기 두 번째 집은 앞쪽에 데크 공간이 있고요. 자, 데크 공간도 다 비가림을 해놨습니다. 이쪽 부분에도 비가림을 해놨고 이쪽 부분에도 비가림을 해놨고요. 현관 위에도 비가림을 해놨고요. 자, 여기 신발장 있습니다. 키 큰 신발장 되어 있고요. 중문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천장도 다 편백나무 마감으로 되어 있고요.
자, 왼쪽입니다. 왼쪽에 첫 번째 방이 있습니다. 여기도 다 편백나무 마감으로 되어 있어서 집에 들어오시면 편백나무 향이 은은하게 아주 좋습니다. 방에 똑같이 붙박이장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창문도 있고요. 또 이 앞쪽 창에서도 보면 전망을 훤하게 잘 볼 수 있게 되어 있고요. 자, 그리고 이쪽은 화장실입니다. 샤워기, 세면기, 변기 다 되어 있습니다. 자, 마찬가지로 거실과 주방의 공간인데요. 먼저 거실입니다. 앞쪽으로 창도 있고 해서 전망 훤하게 다 볼 수 있게 되어 있고요. 다 편백나무 마감이고요. 또 창문이 있고 싱크대도 일자형으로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거실과 주방의 일체형으로 잘 꾸며져 있습니다. 요 앞쪽 벽은 타일 마감이 되어 있네요. 자, 싱크대도 상하부장 톤이 다르게 되어 있고 인덕션 설치되어 있습니다. 여기는 보일러실이고요. 보일러는 기름 보일러를 사용합니다. 창문도 있고요. 다용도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여기 문은 바깥에서 바로 들어올 수 있는 문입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두 집의 내부 구조는 다 둘러보았습니다. 구조가 똑같습니다. 방 한 개, 주방 겸 거실, 화장실 이런 구조로 되어 있고 내부 전체가 편백나무 마감으로 다 되어 있어요. 이 집은 장판만 새로 하시면 뭐 바로 입주하실 수 있는 그런 집이고 청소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오늘 주택 다 둘러보았습니다. 어, 이 전체 토지 면적 백팔십 평에 주택 두 채가 있는데 한목에 팔면은 전체 매매 금액은 이억 사천오백만 원에 나와 있고요. 만약에 나는 집이 한 채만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이 두 분이 계시면 각각 따로도 매매가 가능합니다. 땅은 구십 평씩 드리고 주택을 하시면 앞쪽 집은 일억 삼천만 원에 매매하고요. 요 안쪽의 집은 일억 천오백만 원에 매매가 가능합니다. 어, 친한 분 두 분이 계시면 뭐 같이 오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. 관심 있으신 분 전화 주고 오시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